삼십구 년 됐어요. 다른 곳에서 좀 하다가 여기 이사 온 한 이십 년 됐어요. 부인복 전문으로 하고 있죠. 오십 대부터 한 우회로 장년층으로 다 있어요. 골고루. 사이즈가 육십육부터 백이십까지 있는데요. 좀 구색을 많이 맞춰놓고 있죠. 옷을 많이 골고루 갖다 놓고. 우리 집은 옷이 좀 저렴하면서 실용적이고 고급스럽고 입으면 좀 싫증이 안 나는 옷을 많이 갖다 놔요. 품질 좋은 것으로. 오래 입어도 새 옷같이 그렇게 입어도 좋다고 많이 단골들이 많이 찾아오세요. 큰 옷은 이제 백이십까지 있는데 만약에 사이즈가 없을 경우 주문도 가능하고 큰 옷이 이제 많이 갖다 놓으니까 큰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시고, 손님들 들어오시면 사이즈를 굳이 안 물어봐도 제가 척척 알아서 드리고, 또 단골이 많이 주로 있으니까 취향을 잘 알잖아요. 저한테 잘 맡겨서 가져오라고 손님들이 그래요. 오래 하다 보니까 단골이 많이 있어가지고. 우리 옷이 사십이까지는 주문이 가능해요. 이렇게 이 라인이 이렇게 좀 덩치 큰 사람들은 이 여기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라인이, 라인이 없이 몸이 집이 큰 사람들은 이렇게 라인이 없이 팡팡 해야 하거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편안하다고 사람들이.